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대차 평균의 원리? <clears throat> 아십니까?
대변하고 차변하고 맞춰야 된다.
네. 대변하고 차변하고 같아야 되죠. 근데 그 회계 업무를 되게 오랫동안 하는 이제 저희 지인들은 제가 되게 명언을 들었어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요. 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것이 대차평균의 원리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혹시 그 세무서에서 해명 안내문, 과세자료 해명 안내문, 뭐 이렇게 뭐 무슨 불부합 자료 이런 거 받아보셨을 거예요. 나는 세금계산서를 100원에 매입을 했다고 제출했는데 거래 상대방은 나 100원 매출한 적이 없어 라고 안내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내가 지출했으면 거래 상대방은 그 수입입니다. 내 회계장부만 좌쪽과 오른쪽이 딱 맞아야 되는 게 아니고 국가 전체의 경제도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세금의 기본 개념은, 그리고 회계장부의 기본 개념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지출이다라고 인정을 받으시려면 거래 상대방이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증빙의 수지 보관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증빙의 수지 보관을 어떻게 할 것인가? 특히 어떤 것이 증빙인가? 우리 세금에 대한 기본 원칙을, 그 국가 운영의 기본 원칙을 헌법으로 정하잖아요. 세금에 대한 기본 원칙은 국세기본법에 정하고 있습니다. 국세 부과의 기본 원칙을 국세기본법에 정하고 있는데요. 모든 세금에 이 원칙들이 적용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실질과세, 근거과세. 신의성실은 좀 어려우시죠? 신의성실은 뭐냐면 납세자가 성실하다는 거를 국가가 추정해준다는 뜻입니다. 거래의 실질에 맞게 근거를 정확하게 가지고 세금 신고를 하면 국가는 납세자의 성실함을 믿어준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회사를 운영하실 때 그 회계나 세무 처리는 이런 관점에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부가가치세나 법인세, 종합소득세는 신고납부 제도거든요. 자진신고납부 제도라고 하는데요. 자진신고납부 제도는 아까 요거 이 실질과세와 근거과세에 의한 신의성실 원칙을 지켜, 이 근거에서 <clears throat> 신고 체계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증빙을 보관하고 수취하고 이게 중요하죠. 그 법인세 신고를 하실 때 또는 부가세 신고를 하실 때 사업자 본인의 그 수익 금액은 거의 노출이 돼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을 하시면 홈택스에서 조회하면 바로 나옵니다. 신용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결제대행 업체, 이니시스, 그런 페이, 네이버 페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전부 노출이 돼 있어서 본인의 수익 금액이 현금 매출이 아닌 경우에는 그 100% 노출돼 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상대방이 지출이거나 상대방이 수입이면 거꾸로 나에게는 수입이 되거나 지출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잖아요. 법인카드를 썼는데 아니면 제가 그냥 내 주머니에서 예를 들면 택시비, SRT 영수증 이런 거, 항공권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정규 영수증으로 보지 않는 서류들이 있어요. 실제 거래처와 다른 사업자 명의로 교부된 세금계산서입니다. 이거는 지출 증명이 안 됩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미등록 사업자. 사업자 등록이 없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 간이과세자는 그냥 거래 명세서나 영수증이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취 의무가 없는 사업자들. 이거 보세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거래. 그 회비 있죠, 회비. 당연히 그 세금계산서 수취 안 됩니다. 그리고 판매 장려금, 행사지원비, 상품권은 지출이 아닙니다. 지체상금은 연체료입니다. 연체료는 세금계산서 발행 대상이 아니죠. 그리고 이 부분, 원천징수 사업소득자, 원천징수 제공받는 영역, 그 3.3%대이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우리가 원천징수 신고를 하고 그리고 경비를 인정을 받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법인은 기본적으로 법인 명의의 카드, 신용카드를 사용하셔서 그 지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 카드는 법인 계좌에서 결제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부득이하게 그 종업원 개인의 카드를 쓰기도 하고 규모가 큰 회사들은 이제 개인 카드를 쓰고 경리과에서 경리하시는 분들이 따로 자료를 수집을 해서 그 이제 회계장부에 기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관리가 어렵겠죠.
관리가 어려워도 어쨌든 회사의 경비이긴 하니까요. 업무하고 관련된 거는 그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업원 개인 카드는, 종업원 개인은 근로소득자잖아요. 근로소득자는 본인 그 신용카드 세액공제를 받습니다. 그럼 이중공제가 되겠죠. 가끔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해결책이 있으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접대비는 안 됩니다. 접대비는 무조건 법인카드 쓰셔야 됩니다. 접대비가 아닌 다른 경비들, 뭐 밥값, 회사의 물품을 산다거나 이런 것들은 그 개인카드를 쓰시고 증빙을 첨부해서 업무와 관련된다라는 게 인정이 되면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특히 이제 이런 것들이 금액이 큰데요. 우리가 세금계산서는 그 청구서와 영수증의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금액이 되게 크거나 정액으로 딱 떨어지는 거래들 있잖아요. 4천만 원, 3천만 원, 1억 원 이렇게 경비 처리를 하시거든요. 계산서 발행을 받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 부가세 환급이나 아니면 그 세무조사 할 때 이렇게 큰 금액으로 정액으로 딱딱 떨어지는 금액들은 일단 증빙자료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사장님들이 당황하세요. 없어요. <laughs> 이게 어디다 쓰신 거예요? 하면은 어디 어디 어디다 썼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그러면 계약서 쓰셨죠? 계약서 없어요. 이러세요. 근데 상식적으로 우리가 큰 돈을 주시면서 그 사람이 우리 회사랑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그리고 돈을 어떻게 줬는지 그게 없다고 하면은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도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최소한입니다. 계약서가 있어야 되고요. 대금이 결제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그 지급명세서나 그러니까 사업소득자를 신고를 안 했거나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이게 있으면 어찌됐든 경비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질 거래가 맞다고 하면. 근데 우리가 실질 거래가 맞다라는 거가 1차적인 증빙이 계약서와 결제입니다. 결제는 필수 요건이 아닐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돈도 안 줬는데 이걸 경비라고 해? 이렇게 실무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서의 내용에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나한테 무엇을 주기로 했는가, 주기로 한 재화 또는 용역, 그 내용이 나와 있어야 되고요. 얼마를 내가 주기로 했는지, 언제 주기로 했는지, 그리고 이 재화 또는 용역이 나한테 언제 와야 되는지, 최소한 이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후에 보완하시기 되게 어려우세요. 이런 경우에 많이 시달리시기도 하고 조사 공무원의 재량에 따라서 부인되시기도 합니다. 실질과세입니다라고 하지만 실질과세가 무엇이다. 실질과세를 증명하려면, 근거과세를 증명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마 오늘부터 알고 계셔야 돼요.